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가지요리를 좀 해봤어요. 가지요리 그 삼 등분으로 자른 다음에 어, 이거는 테프론이 입혀져 있는 웍입니다. 이건 타지 않아요. 그래서 물을 어, 약 그, 어, 이백 씨씨 정도? 한 컵 정도 어, 넣고 가지를 이렇게 수북하게 넣었어요. 여기 가득. 그러고 나서 이거를 쪘습니다. 삶는데 이 여기다가 적당히, 이게 시간이 조, 중요합니다. 어, 너무 많이 푹 삶겨도 안 되고 너무 슬쩍 삶겨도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사이를 찢어, 찢어 주었습니다. 뭘로? 자, 요, 어, 자, 지금 여기 젓가락 있는데 이렇게 사이에다 잘, 잘 찢어져요. 이렇게 하면 잘 찢어집니다. 이렇게 큰 것이 있으면 사이에다 넣고 이렇게 잘 찢어요. 자, 이게 물컹한 게 싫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가지는 물컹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게, 어, 이거를 만약 기름에다 튀기면 이 물이 들어가야 될 부분에 다 기름이 들어가요. 기름에 튀긴 게 맛있을 수는 있죠. 타이어도 튀기면 맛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 되어 있는 삼 등분해서 반 자른 것을 물을 약간 넣고 이렇게 웍이나 이런 데다가, 어, 삶습니다. 그러면 이 지금 가지가 굉장히 많은 양이거든요. 자, 여기서 노하우. 자, 이제 간장 양념을 이렇게 했어요. 간장 양념을 했는데 여기는 조선간장, 진간장, 그 다음에 마늘, 참기름, 깨소금, 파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생강청도 약간 넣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자, 여기 지금 제가 요거는 청양고추 다섯 개, 요거는 붉은 고추 이렇게 시장에서 아예 많이 샀습니다. 아, 자, 그래서 이것을, 어, 냉동실에 저장을 했다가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꺼내 쓰는데 이걸 한번 썰어 볼게요. 이 지금 썰은 고추를 여기다 넣습니다. 이렇게. 자, 두 개를 다 넣으려고 했더니 좀 많은 것 같아요. 색깔 때문에 빨간 고추도 샀습니다. 빨간 고추는 청양고추가 아니고 그냥 홍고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실 가지 요리를 해놓으면 많이들 안 먹더라고요, 가족들이. 근데 지난번에 가지 요리 했더니 너무 잘 먹어요. 이것만 가지고 밥을 먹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지 밥이라는 것도 있고요. 또 녹말가루를 묻힌, 감자가루를 묻힌 가지 구이도 있고요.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자, 고소한 참기름 냄새도 나는데 여기다 이렇게 부어줍니다. 자, 끝입니다. 너무 쉽죠? 제가 양념하는 거를 중간에 보여드리지를 못했는데 물이 약간 있어요. 약간 있습니다. 이거는 양념이 짤 수도 있으니까 이게 어우러지라고 그냥 요 정도는 그냥 두겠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이게 진, <clears throat> 진간장 반, 조선간장 반을 넣었어요. 저, 여기는 왜냐면 속까지 간이 배려면 진간장으로는 어, 간이 안 돼요. 그, 그래서 조선간장을 약간 넣는 게 팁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약간 매콤하게 청양고추하고 보기 좋게 홍고추가 들어가면 또 더 좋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요리 끝. 자, 요거를 <clears throat> 접시에 놓고 어, 올리면 가지 요리가 다 된 겁니다. 간장 양념은 여러분들 다 집에서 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조선간장이 약간 들어간다. 그 다음에 찔 때 주의사항, 찔 때 너무 많이 쪄도 안 되고 너무 슬쩍 쪄도 안 되고, 그래서 정, 저는 중간에 한번 이렇게 뒤집어 줍니다. 자, 그래서 가지요리, 가지요리를 오늘은 해봤습니다. 국물 살짝 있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이거를 물컹하다고 어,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이게 사실 에, 안토시아닌도 많고 보라색에 여러 가지 좋은 어, 영양소가 많잖아요. 그래서 눈 건강에도 좋고, 그리고 이게 그 변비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칼로리도 많지 않고요. 자, 여러분들 가지요리 지금 제철이니까 많이들 해, 해 드세요. 자, 이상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